안녕하세요. 승익쌤입니다. 155일째까지 왔습니다. 자, 우리 또 준비됐으면 출발해 볼까요? 초심으로, 열심히 초심의 마음으로 가볼게요. 갑니다.
Step 1. Find, table, as, grow, mouth.
자, 첫 번째 단어 우리 많이 나왔죠? Find, find, find. 찾다고요. 테이블은 그대로 table, table, table입니다. 그리고 as, as 이건 뜻이 많아요. 뭐뭐처럼 또는 뭐뭐로서 뭐뭐함에 따라 뜻이 기본적으로 뭐 많이 쓰는 게 한 5, 6개 정도 이상 뜻이 있습니다. 자라다 grow, grow, grow. 그리고 입은 mouth, mouth, mouth. 마지막에 th 사운드는 혀를 깨물어 주셔야 되는 발음이거든요. Mouth, mouth. 혀를 깨물고서 발음하시면 됩니다. 스텝 2 갈게요.
Step 2. Can you help me find my keys? The table is set. She works as a teacher. Plants grow with sunlight. Open your mouth wide.
자, 첫 문장 can you 하면서 부탁하는 겁니다. Help me, 나 좀 도와줄래? 뭘 도와줄까요? Find my keys. 열쇠 잃어버렸나 봐요. 내 키들을 좀 찾는 거 좀 도와줄래? 물어본 거고요. 그 다음 그 테이블은요, set이 돼 있대요. set이 돼 있다는 것은 세팅이 돼 있다, 차려져 있다. 그 테이블은 차려져 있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 다음 she, 그녀는 works, 일합니다. As, 이게 이제 뭐뭐로서예요. 이때 로서라는 것은 어떤 자격 같은 걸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she works, 그녀는 일하십니다. As a teacher, 교사로서 일을 한다라는 그런 표현이고요. 그 다음 plant, 식물들은요, grow, 자랍니다. With sunlight, sunlight. 이게 이제 햇빛이죠. 햇빛으로 식물들은 자란다. 괜찮고요. Open your mouth, 입을 여세요. Wide가 이제 넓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치과 같은 데 가면은 입 넓게, 입 쫙 이렇게 여세요. 그래서 open your mouth wide, 입을 크게 벌리라는 그런 뜻입니다. 스텝 3 갈게요.
Step 3. A. Did you find your book? B. Yes, it was on the table. A. Great.
자, 이거 먼저 보고 갈게요. Did you find? 너 찾았어? Your book? 네 책 찾았어? 물어봤거든요. 그래. It was 어디 있었어요? On the table. 우리 많이 봤던 거죠? 그거 탁자 위에 있더라. It was on the table. 탁자 위에 있었다. 그랬더니
You read as much as you can. B. Yes, I want to grow smarter. A.
자, 아이 잘 됐네. Great 하면서 너 있잖아. Read 읽어라 라고 이제 일종의 조언을 하는 겁니다. You read, 너 읽으세요. As much as you can 하면은 너가 할 수 있는 만큼 많이니까 최대한 많이를 뜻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you read, 너 읽으세요. As much as you can, 너 읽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책 읽어라. 그랬더니 yes, 그래 그래. I want to grow smarter. 나는 원합니다. 뭘 원하냐면은 이때 grow라고 하는 것은요, 무엇 무엇이 되다라는 의미도 지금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자라다, 성장하다, 거기에 추가로 무엇 무엇이 되다. 그래서 smarter 하게 된다는 것은 더 똑똑한 겁니다. smart가 똑똑한 거, er 붙으면은 더 똑똑해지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 다음은요.
Look at that plant. It grew so tall. B. Wow, it almost reaches my mouth.
자, 이게 그러죠. Look at, 봐라. 저 식물 좀 봐라. 이것은요, grew 하면은 짐작되시죠? Grow의 과거 형태를 쓴 거고요. 자랐네요. So tall. 굉장히 키가 크게 자란 겁니다. 와, it almost, 그 거의 reach 하더라. Reach 하다, 도달한다라는 뜻이거든요. My mouth. 야, 거의 내 입까지 이게 도달하네. 엄청 커졌네, 식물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Challenge 갑니다.
Challenge. I found my book on the table. As I grow older, I read more and more. The story made my mouth smile.
자, 첫 문장 I found, 나는 발견했습니다. My book, 내 책을요. 어디서요? On the table, 테이블에서 이제 발견을 했고요. As가 이제 이거는요. 이 as는 뭐뭐 함에 따라 이 정도의 뜻입니다. I grow older. 내가 나이가 더 많이 됨에 따라 이런 표현 많이 쓸 수밖에 없겠죠. As I grow older, I read, 나 읽어요. More and more, 더 많이 읽어요. 그리고 그 이야기는요. Made my mouth smile. 오랜만에 나온 표현이죠. 만들었어. 내 입을 어떻게 smile, 미소 짓도록 만들었더라. 요거 해석 잘 하셔야 되죠. 내 입을 미소 짓게 만들었다. 이렇게요. 왜요? 이야기가 재밌었으니까 이제 이런 일이 있었겠죠. 자, 일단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고생했어요.